100억 부동산 스토리 민혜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청에서 나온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 자, 그렇게 하면 이제 강남구나 이제 송파구에 삼성동, 뭐 청담동, 그리고 대치동, 그리고 이제 잠실동을 포함해서 이제 기억을 하실 텐데, 자, 지금 규제가 나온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주변 아파트 단지 인근으로 굉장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갔고요. 지금 실거래가도 이전보단 올라갔고 또 이제 호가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이제 움직여 보시면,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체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규제가 얼마 나오진 않았는데 지금 뉴스를 보게 되면 이런 뉴스가 나와요. 자, 벌써 약발 떨어진 6.17 대책. 자, 21번째 규제가 나왔지만 집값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자, 마포 용산, 성동구도 다시 15억 원이 넘어갔다. 자, 그래서 이제 21번째 규제에도 서울 및 수도권 반등이 나섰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게 되면 매매가뿐만 아니라 전세가도 이제 신고가 행렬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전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봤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은 간단하게 지금의 현재 상황을 자, 여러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기존의 규제 지역이 강했던 과천이라든가 광명이라든가 서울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이 지금 규제가 풀려서 지금 반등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다른 지역들, 좀 비조정 지역이었다든가 또는 지금 뭐 조정이었는데 투기과열지구로 이제 격상이 돼서 지역이 지금 확대가 됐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그 서울에 집중됐던 자금과 이 쏠림이 자, 외곽으로 나갔지만 일단 이 외곽에서 규제 지역으로 이제 묶이다 보니까요. 지금 사실상 기존에 규제 지역이었던 지역들을 지금 다시금 사람들이 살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음 달에 22번째 규제가 나온다고 하는데, 자, 세금으로 잡겠다라고 지금 보도뉴스가 나왔었고, 얼마 전에도 유튜브로 한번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여러분들, 자, 시장의 흐름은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다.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이 규제에 대해서 민감하긴 하지만 빠르게 반응하고 있고요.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스마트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규제 지역으로 묶이지 않은 김포나 파주 위험하다. 그랬을 때 파주, 김포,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리고 또 이제 그 경남권 있잖아요. 부산이라든가 뭐 포항이라든가 울산이라든가 경산, 양산, 뭐 창원, 자, 이 지역 일대가 지금 규제가 하나도 없거든요. 자, 그랬을 때 그쪽 지역도 지금 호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특히 부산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이 불티나고 있다라는 뉴스도 어저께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6.17 대책 전후 주요 지역 매매 가격 지수가 이렇게 변동이 크고 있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뭔가 어느 한쪽으로 쏠려버리게 되면 그 밖의 지역들이 일단은 혜택을 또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지금 풍부한 유동성 자금, 그 다음에 저금리 기조, 사람 심리, 소비자 심리 자체가 아직 죽지가 않기 때문에 자, 갭 투자 열풍은 쉽게 꺼지지 않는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한 6.17 대책 나오고 나서 한 열흘도 안 됐는데 일단 시장에서 자, 대책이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자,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여러분들 그 경기도청에 들어가게 되면 자, 오늘 주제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과천시 면적 6배 규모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지정이 됐고요. 자, 지정 사유는 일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기획부동산 여러분들 한 번쯤은 얘기 들어보셨죠? 자, 기획부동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토지거래구역 확대 지정했다. 자, 그래서 이제 기획부동산이 요즘에는 기획부동산이라고 간판 달고 자, 여러분들한테 영업하는 거 아니고요. 자, 이 기획부동산들이 굉장히 지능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판매망도 굉장히 지금 다변화로 지금 우리들에게 그 사장님 땅 사세요, 사모님 땅 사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화 마케팅부터 해가지고 자, 주변에 피라미드식으로 주변의 지인들에게 자, 토지 얼마 팔면 여기에 대한 인센티브 수수료를 얼마 줄 테니까 자, 이거를 이제 매매를 해라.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 개발이 되지 않는 또는 개발이 되기 어려운 자, 그런 토지들을 지금 기획부동산에서 일단 매입을 하고 저렴하게 매입하고 지금 그 저렴하게 매입했던 거에 자, 뭔가 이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가격을 좀 상승시켜서 이거를 잘게 잘게 잘라서 자, 지금 마케팅으로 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다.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 확대했다. 이 얘기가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지금 그 규제가 재건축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던 6.17 대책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재건축, 지금 특히나 이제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거나 어찌됐든 안전진단도 강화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과이익 환수제 굉장히 강력하게 물을 거다. 자, 요 6.17 대책 보게 되면 굉장히 세게 나와 있고, 특히나 이제 거주 요건 2년이 돼야만 지금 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 자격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단지, 특히나 이제 조합 설립이 얼마 남지 않은 좀 애매한 단지들 있잖아요. 자, 그런 단지들이 지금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그 경기도청에서 능곡뉴타운이라고 있습니다. 그 고양시에 소재하고 있는 능곡뉴타운과 일부 근처에 있는 재건축 단지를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번쯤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후의 흐름도 자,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보도자료 여러분들과 이제 살펴보게 되면 경기도청에 들어오시면 요 검색어에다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딱 치게 되면 요 내용이 나와요. 요 내용에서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제 자료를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 자, 자료를 다운받은 자료, 자, 여러분들과 잠깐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과천시 면적 6배 규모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확대 지정했다. 자, 기획부동산 차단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자, 경기도 전역 29개 시군 임야지역, 자, 그리고 또 이제 고양시 덕양구 재개발 재건축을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6월 29일 지정 공고한다고 합니다. 6월 29일이라면 다음 주 월요일이죠. 자, 그래서 26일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 의결을 거쳤고요. 자, 지정 공고 5일 후에 시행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과천시 6배 규모 여의도 면적, 자, 여의도 아시죠? 73배 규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획부동산 토지 투기 차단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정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기간이 2020년 7월 4일, 2022년 7월 3일까지 지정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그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에서 7월 4일부터 이제 2022년 7월 3일까지 2년 동안 해당 지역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안을 심의 의결했다. 그래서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은 사실상 개발이 어려운 임야를 기획부동산이 싼 값에 사들인 후에 자, 주변 개발 호재를 거론하며 자, 공유지분으로 싸게 판매하는 등 임야 투기 행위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된 데 따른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제 기획부동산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획부동산이라고 얘기 안 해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좀 지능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기획부동산이 매매하는 그 토지들 보게 되면 공통점이 주변 인근에 개발기획 호재들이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개발이 어려운 임야를 사들인 후에 이거를 여러 명, 수백 명, 수십 명, 뭐 수천 명한테 이 지분이라는 걸 쪼개가지고 매매를 하거든요. 거기에서 싼 값에 사들인 이 기획부동산은 좀 뭔가 이제 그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게끔 가격을 좀 올려서 매매를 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 사람이 샀어요. 공유지분으로. 근데 공유지분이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 아는 사람도 수가 틀리면은 개발하기 어렵고, 진짜 이 어려운 부분인데, 서로 간에 모르는 사람 여러 사람이 공유지분으로 취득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공유지분으로 갖고 있던 토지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토지를 개발하려고 하더라도 이 공유자가 전원이 자, 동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고 수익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 공유라는 거는 상당히 개인 단독으로 갖고 있는 것보다 까다롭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상호 명의신탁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지금 공유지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토지가 이렇게 지금 모양이 있는데 여기에 약 100명이라는 사람이 이 기획부동산에서 잘게 잘게 잘라서 공유지분을 잘게 잘게 잘라서 자, 이제 매매를 한 거예요. 근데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이 있는데 분명히 지분에 대한 것은 있어요. 지분. 자, 그런데 요 지분에 대한 거를 떠나서 내가 A라는 사람이 자, 공유지분 뭐 30%를 갖고 있다, 예를 들어서. 근데 30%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내 토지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독으로 개발하기 당연히 어렵고요. 자, 만약에 이제 분할을 하려고 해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분할될 수 있는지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자, 권리상에 굉장한 침해를 볼 수가 있다. 자, 근데 이제 공유지분이라고 하는 거는 자, 소유권 이전도 가능하거든요. 자, 소유권 이전이 가능하지만 사실상 여러분들 그 기획부동산에서 매입한 토지 다시 되팔긴 굉장히 어렵고요. 자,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소액이긴 하지만 수천만 원, 그래서 3천만 원에서 뭐 7천만 원, 자, 요런 식으로 막 지금 요런 그 기획부동산의 자금이 묶여서 이도 저도 안 되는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투기 행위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대두됐기 때문에 지금 이 규제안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그 지금 실거래가 자료를 분석을 통해서 기획부동산에 의해 투기된 임야지분 거래액이 최근 2년간 2018년, 2019년, 자, 2년 동안 약 1조 9천억 원, 약 7만 8천 건에 육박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있다. 기획부동산에. 그래서 요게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경기도청에서 차단하기 위해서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지역 중, 자, 이 실거주 목적이 아닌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적 거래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된, 자, 고양시 덕양구 재정비 촉진사업지구, 그래서 능곡 뉴타운이라고 하죠. 그래서 능곡 1구역, 2구역, 5구역, 자, 6구역, 그리고 이제 원당이 있습니다. 원당 1구역, 원당 2구역, 원당 4구역, 그리고 이제 일반 정비 사업지구, 그래서 능곡 2-1구역 하고요. 행신 2-1구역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다. 그래서 덕양구, 고양시 덕양구에서 진행되고 있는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장을 지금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습니다. 지정 사유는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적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경기도청에서 판단했기 때문에 지정했다라고 이렇게 지정 사유가 나왔는데요. 일단 그 지역에 대해서 잠깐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지금 아래 내용 조금 살펴보고요. 그 지역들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일정 면적 이상 토지를 승인받지 않고 사용하거나 목적 외에 이용한 사람에 대해서는 2년 이하의 징역, 계약 체결 당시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토지 가격 30%에 해당하는 금액이 벌금으로 부과된다. 그래서 자, 징역형도 2년형이고요. 토지 가격 30%에 의한 그 벌금이 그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토지 가격 30%라고 하니까 벌금이요, 굉장히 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29일 허가구역 지정 정보를 경기도보에 게재하고 시군구, 자, 시군 관할 등기소 및 관계부처 국토교통부죠. 국토교통부에 이제 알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경기도 관계자는 기획부동산 토지 투기 사전 차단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 한층 강화된 토지거래 허가 기준 면적을 적용했다며 주변 지역에 대한 거래 동향 등 지속적인 점검을 실시해 필요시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하는 등 부동산 투기 예방 조치를 취해 나갈 계획이라고 이제 이렇게 지금 그 내용이 실렸고요. 또 지난 4일 경기도 기획부동산 원천 차단을 위해 토지 투기 우려 지역과 투기가 진행되고 있는 지역에 대한 대책으로 핀셋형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추진하겠다고 자, 발표했었습니다. 자, 그 내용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어제죠. 요 오후에 저도 저녁 때 봤는데 일단 요 내용이 지금 실렸고 그 실린 내용은 경기도청에 가시면 이 원문을 여러분도 다운받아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 자, 지난 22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쪼개기 편법 분양 더는 방치하면 안 되겠지요. 불법 기획부동산의 투기행위, 자, 경기도에서만큼은 뿌리 뽑겠습니다라며 기획부동산 근절에 대한 의지를 밝히기도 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내용에 의지가 실린 규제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경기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신규 지정을 보게 되면 지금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분홍색이거든요. 자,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양평군이라든가 이제 광주시, 하남시, 자, 일대에 이제 신규 지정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쪽 시흥시라든가 광명시, 그리고 의왕시, 그래서 이제 서남권에서는 광명시와 시흥시, 의왕시 일대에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자, 임야 지역이 굉장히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고양시 재정비 사업장, 그래서 이제 재건축 재개발 사업장 신규 지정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자, 지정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화면상으로 보시면 이 파란색이 되게 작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고양시에서 진행되는 이 사업장도 묶였다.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6.17 대책안을 보게 되면 지금 수도권 규제 지역이 굉장히 확대가 됐고, 지금 토지거래허가구역, 자, 대규모 개발 지역, 그러니까 개발 계획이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청담동이나 대치동이나 삼성동, 잠실동을 중심으로 해서 예, 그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였는데, 자, 일단은 그 임야 지역을 제쳐두고요. 일단 이쪽에 우리가 보게 되면 고양시 덕양구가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자, 그랬을 때 지금 요 해당 지역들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그 능곡역이에요. 능곡역. 능곡역 같은 경우에 지금 앞에 능곡 5구역 있고요. 그 다음에 능곡 6구역 있고, 그 다음에 능곡 1구역 있고, 지금 능곡 연합 재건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능곡 2구역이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자, 행신 2-1구역이 있습니다. 자, 이 구역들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북쪽으로 가게 되면 자, 원당 2구역이 이쪽에 있고요. 또 이제 원당 4구역, 자, 그 다음에 이제 원당 1구역, 그래서 이제 원당 재개발 사업장도 자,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다. 자, 이쪽 일대가 지금 보시면은 그 대곡역과도 굉장히 가깝거든요. 이 대곡역이 앞으로 이제 서부권의 교통의 결절지가 될 텐데, 이쪽 일대로 중심으로 해서 그 대곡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도 있고요. 또 이제 그 우리 3기 신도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3기 신도시도 이제 이쪽 인근에 그 창릉 신도시가 이제 들어올 텐데, 일단 이쪽에 임야라든가 또는 재개발, 또 사업장 또는 재건축 사업장, 뭔가 투기적인 거래 성향이, 그러니까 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일단 뭐 그 임야 지역, 기획부동산이 돌아다니는 지역, 그래서 이 경기도 전역에다가 지금 신규 지정한 자, 임야 토지거래 허가구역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타운 경기도에서는 일단 이쪽 그 고양시가 묶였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묶였을 때 이 가격의 흐름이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과 이제 지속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일단 지금 뭐 국토교통부나 또는 기획재정부라든가 또는 관계부처에서 나온 건 아니고 경기도에서 예, 지금 요런 규제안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이 실렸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지금 시장의 흐름이 예, 쏠리고 있는 지역들이 분명히 있어요. 예, 그리고 원하는 상품군들도 있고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하실 때 일단은 예전만큼 집 사기가 좀 어렵고요. 또 세금도 많이 부과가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실익에 맞는 자, 상품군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조건 뭐 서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자, 서울도 서울 나름이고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지, 내가 실거주를 하는데 비싸게 주고 살 필요는 없잖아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좀 꼼꼼하게 작은 계획과 또 미래 가치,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보금자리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갖고 있는 돈, 예, 한계가 분명히 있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예, 가격이 예전과 다르게는 지금 굉장히 많이 또 올라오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의 경제 성장률도 올해 그 IMF 그 보고서를 보게 되면 4분기에 약 마이너스 4%가 되는 한국 경제 성장률이 발표가 됐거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연말로 가면 갈수록 한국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이 풍부한 유동성 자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금리 기조, 그런데 이제 부동산 이 투자 심리는 아직까지는 예, 굉장히 살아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부동산만 가격이 움직이고 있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그 내 집 마련 하시는 타이밍, 예, 잘 잡으셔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여러분들 자금 조달 계획서 또 이제 많이들 이제 그 이제 9월 달부터는 가액과 지역 상관없이 또 이제 증빙 자료까지도 내셔야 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그 편법증여나 불법증여 하시기보다는 자녀 명의로 뭔가 취득해 주실 때 일단 증여 신고 같은 거를 철저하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굉장히 이것저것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전문가분들도, 세무 전문가분들도 어려워서 모르겠대요. 자, 부동산 전문가분들도요, 너무 복잡하대요. 제가 봐도 지금 너무나도 복잡한데 일반인들은 어떻겠습니까? 하여튼간 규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뉴스에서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정보를 전달 차원에서 한번 살펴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으로 다가서는 100억 부동산 스토리의 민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